갈게요.
잠깐만, 요거만 잠깐만 좀 찍어줄래? 이거 그래도 저거 채석삼이라고 찍어줘야지.
아, 잠깐만요. 사진으로?
어, 가로로.
아, 네. 가로로? 잠깐만요. 네.
오케이.
네.
응? 들고 먹고
갑니다. 오!
고. 음. 와, 음. 새삭삼. 음. 와, 대끼, 대끼, 대끼. 따봉.
네.
굿. 진짜 굿. 음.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음.
같이 먹어야지. 너무 좋지. 나도 약간 뭐 매운 고춧가루, 매운 고추장 요런 맛보다 청양고추 이런 거 좋아하시죠?
음. 그런 거 좋아하지?
약간 저희 여동생이랑 제부도 고춧가루랑 고추장으로 매운맛 내는 건 잘 못 먹거든요.
음.
근데 청양고추로 이렇게 칼칼하게 한 거 있잖아요. 빨간 양념이 아닌데 청양고추로 넣어서 약간 매운맛 내게 한 그런 음식들은 잘 먹어요. 그건 먹을 수 있어요.
희한하네.
네.
왜 이렇게?
약간 그 고춧가루랑 고추장으로 한 맛은 매운맛이 되게 오래 간대요.
음.
입안에서. 힘들대요. 더 먹기가.
근데 고추장이 맵나?
태양초 고추장 같은 건 좀 맵잖아요.
맵나?
네.
나 웬만한 고추, 고추, 고추장 안 맵던데.
음.
난 그래서 그거 전 말했었지. 난 그거 지금 먹고 있다고. 태국산 그 매운 고춧가루 그 뭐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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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따로 주문해서요?
음, 인터넷에서 남은 낄 때 그거 한 숟가락씩 넣어먹는다 이거.
속 안 쓰리세요?
음, 단련이 됐어갖고.
어우, 전 먹을 때까진 괜찮은데, 그 다음날 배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음, 그- 그런 사람도 있지. 어, 피똥 싸지 그냥 한마디로 말하면. 잘 못 먹는 사람들은.
아, 이제, 이제는 뭐 그렇게 못 먹겠어요, 이제는.
어.
힘들어.
<laughs>
힘들어.
여기는 사장이 없는 것 같다.
아, 그분도 사장님이 아니신 거예요?
매니저, 매니저.
아,
이 정도 되면 다 매니저 같은데.
근데 그냥 제 생각인데요. 사장님이 직접 운영하시는 가게들이 맛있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와, view는 완전 죽인다.
뭐가?
저, 저 건물 view 보겠다고 가는, 오는 사람도 있잖아요, 서울에서.
여기에?
네.
여기에?
여기에 부산 여행 올 때 저 건물 view를 보겠다고.
이 가게에?
아, 이 가게 말고. 음, 저 view를 멀리서 보고 싶다고.
아니야. 음, 그런 사람도 있지.
네네.
랜드마크 아이가?
예, 예, 예.
부산에.
응, 응,
광안대교하고.
응, 응.
아, 이제 안 먹어야지.
딱 여기가 부산의 중심이야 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 위치인 건 맞는 것 같아요.
여기가?
네, 딱 여기 이거 보이고, 딱 여기 보면 대교 보이고, 바로 뒤에 대교가 그거예요?
왜?
광안대교예요.
광안대교. 음, 어.
그쵸? 광안대교 딱 보이고. 근데 나는 지금 바닷가에 있는 게 아니고 약간 산 윗자락에 있고.
아, 옛날에 연인들 데이트 장소로 여기 황령산 여길 따라 쭉 올라가면
응, 응. 아, 아, 네. 아, 아, 아,
차 주차해놓고 옛날에 많았지.
아. 응, 응, 응. 음.
으쓱한 데다가 차 지나가면 막 차 흔들리고 그때.
아, 그랬구나.
응. 그걸로 진짜 유명했다 이게.
여기 아파트 건물 없었으면은 앞에가 더 잘 보였겠는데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어우야.
그쵸? 응, 응.
근데 여기는 그렇지. 여기 올라가면 다 보인다.
더 잘 보여요?
어. 그러니까 뭐 축제할 때 이럴 때 좀 많이 온다 이가 구경하러.
네. 음. 어, 그럼 여기 앞에서 그거 보였는데요? 벚- 벚꽃 축제 할 때?
불꽃축제야. 음.
어?
근데 이번에 봤나? 불꽃축제.
이번에요?
응.
이번에는 안 봤어요. 작년엔 봤는데 올해는 안 갔어요.
음. 그거는 봤나?
드론 축제.
응, 응. 사람 많다 그래서 안 갔어.
불꽃 축제도 그렇고 드론 축제도 그렇고 위치 선정이 중요해.
응.
어디서 보느냐에 따라서.
근데 여기서도 보일 것 같기도 한데 아닌가? 여기서 드론 할, 드론 할 때.
아니 보이는데, 그러니까 드론 할때도 이게 걔네들이 딱 이제 모양을 짠 모양이 있을 거야, 이거.
어, 어. 네. 응, 응, 응.
그러니까 그 짠 모양을 제대로 된 각도에서 보면 진짜 예쁜데,
응. 틀어서 보면.
어, 아예 여기서 봐야 되는데 여기서 보면 이상할 거야, 이가.
아, 그렇겠네요.
응, 그러니까 또 여기서 봐야 되는데 한 요점에서 보면 또 살짝 다른 느낌 들거든.
응, 응.
응, 그런 느낌?
음. 제대로 볼 수 있는 장소가 정해져 있구나. 불꽃처럼 그냥 어딜 볼 수 있는 데면은 괜찮은 데가 아니라.
불꽃도 어떻게 보면은 삼백육십 도가 아니다, 이거.
응.
어떻게 보면은 그게 정면에서 이제 딱 광, 광안리 정중앙에서 딱 기준으로 봤을 때 아예 저쪽 남촌에서 보는, 보는 거랑 정면에서 보는 거랑 다르지.
그렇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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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오빠 케일 주스 저거 찍어야 돼요.
음, 맞다. 아, 예쁘다는 할 수 있는데 그냥 그런가 보다 이거지.
제가 따를게요. 오빠 찍으세요. 이쪽으로 갈까요? 할게요.
네. 네, 잠깐만.
한 번 더 다시 할까요?
어, 그거, 어.
한 번 다시 갈게요.
잠깐만.
네.
네. 오케이.
네.
음, 이, 이거는 케일 만든 게 아니고 케일 이런 맛은 아니다, 이거.
음, 뭐, 또 뭐, 뭐 드신 거지? 어, 새콤해.
이거, 이거, 이거
오!
우리가 흔히 아는 맛.
그 요, 요구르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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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쿨피스.
아, 그래, 쿨피스, 쿨피스.
쿨피스, 쿨피스.
쿨피스 넣었다, 이거는. 케일만, 케일에서 이런 맛이 나오면 이거는 대박이지.
우와. 음! 맛있다.
어, 케일에서 이 방 나오면, 이, 이 맛 나오면 대박이다. 음. 아, 그래도 이거는 가, 갖다 놔야지. 못 가. 위치를 안 못 가, 이제. 아하, 어반.
찍어볼게요.
사부작 사부작 걸어가면 되겠다.
아, 여기서 걸어갈 수 있어요?
이십 분.
이십 분?
버스로 한 코스.
아, 그럼 걸어가요, 걸어가요.
배도 꺼주고, 근데 자, 가는 길에 커피숍 있으면 들어가고.
네네. 음. 아, 네네. 오빠 이거 하나 갖다 드릴까?
뭐,
이거 줄 이거요.
줄 뭐.
줄 이거.